아, 채이 아. 너무 잘 먹네. 아, 예뻐. 너무 잘 먹어요.
살짝 웃어.
너무 맛있어요.
아?
아, 아, 채이 아, 채이 아, 아. 음, 잘 먹어요. 잘 먹어요. 내기 맘마. 아. 이거, 이거, 이 시츄에이션 당황스럽습니다.
너무 잘 먹어.
<laughs> 어휴, 잘 먹네. 당황스럽다, 할매가. 너무 잘 먹네, 우리 애기. 아유, 이뻐. 우리 애기 예뻐요.
많이 맛있나 봐.
물 먹자. 우리 채이 물도 먹고. 맛있어요. 어우, 이뻐라. 우리 강아지. 자, 채이, 채이. 아니야. 맘마는 여기 있어요. 채이야. 채이야.
채이야.
채이야. 야, 또 성공이야. 성공이야. 성공. 음, 맛있어요. 음, 맛있어요.
계속 입을 벌려. 많이 달라고.
음, 입을 음, 많이 보려고 딱딱.